안녕 비. 글 초 맥클리어. 바람이 살랑살랑 일어요. 나무가 흔들흔들 손짓해요. 온 세상이 술렁거려요. 비가 오려나 봐요. 으르릉 으르릉 멀리서 천둥이 쳐요. 곧 비가 내릴 거예요. 비님이 오실 거예요. 톡, 토독, 토도독 지붕 위에 내리고 탱, 태댕, 태대댕 우편함에도 내려요. 비는 온갖 소리를 연주해요. 가만히 귀를 기울여봐요. 비 내리는 소리에. 노란 비옷과 장화야. 알록달록 큰 우산을 챙겨요. 나갈 준비 곧. 거리에 활짝 우산꽃이 피었어요. 누가 누가 빨리 가나 다들 바빠요. 철박, 철박, 철벅, 철벅 앞서가니 뒤서가거니 하늘에서 끝없이 놀잇감이 쏟아지는데 왜들 그리 바쁠까요? 안개비, 이슬비, 가랑비, 여우비, 장대비, 장맛비, 가늘가늘 신비, 굵직굵직 잘달비, 오락오락 소나기. 비의 이름은 정말 많아요. 빗방울이 모이면 무엇이 될까요? 커다란 웅덩이! 길가에서 줄줄 내리막길로 찰 졸졸 빗방울이 모두 만나 넘실넘실 흐르는 강이 되지요. 이제 배를 띄워요. 나뭇잎엔 방울방울, 바위는 미끌미끌, 지렁이들 꿈틀꿈틀, 달팽이는 끈적끈적, 어린 잎은 파릇파릇. 쏘아쏘아 비가 와도 개구리는 서두르거나 숨지 않아요.
히아신스, 디기탈리스, 양귀비, 서양 톱풀. 목마른 뿌리들은 땅속에서 쭉쭉 다디다 물을 마셔요. 시원한 비, 단비. 커다란 양동이에 빗물을 모아두어요. 나중에 쓸 수 있게요. 비 덕분에 즐길 수 있어요. 곱디고운 장미꽃, 얽히설키 엉키킨 덩쿨, 톡톡 터지는 완두콩 꼬투리, 하늘하늘 작약, 잎이 많은 홍무, 반짝반짝 당근, 너 하나 나 하나, 달콤하고 상큼한 자두를 따먹어요. 고요한 곳에서 빗방울이 또로로 다섯 친구와 마주쳐요. 나뭇가지, 나뭇잎, 사과, 바위, 풀잎. 그러고 나서야 땅이 났지요. 우리는 나무에 기대 앉아 생글생글 속삭여요. 번쩍 화르릉. 집 안으로 쏙! 푹 젖은 양말, 물 뚝뚝 바지, 푸르르 푸르르 털에서 빗물을 털어내요. 집 안은 보송보송 따스해요. 유리창에 조그만 물방울이 모여 물줄기가 되고 작은 시냇물처럼 아래로 아래로 흘러내려요. 보드게임 할까? 책을 읽을까? 공구를 만들까? 납작과 비밀일기는 더더더 좋아요. 특히 비 오는 날에는요. 비는 언제 어떻게 내리는 걸까요? 비는 언제 주룩주룩 조록조록 조로록 거리다 살그머니 멈출까요? 온 세상이 싱그럽게 빛나요. 달콤하고 지른 풀냄새를 맡아봐요. 나비들과 벌레들은 쪼옥쪼옥 진흙탕에서 물을 마셔요. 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나요?
안녕 짹짹째제제 참새들아. 안녕 또로롱 노래하는 오색 방울새들아. 안녕 활짝 피어난 알록달록 꽃들아. 안녕 쏙 머리 내민 토실토실 버섯들아. 안녕 해니.